안녕하세요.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오늘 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칠월 육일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고요. 오늘 그 신문에 난 미술 문화재 관련 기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일보 손영옥 미술문화재 전문 기자는 우리나라 그 거리 조형물의 공해 이런 제목으로 해서 개선 삼 년을 돌아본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 회에 걸쳐서 어, 기획기사로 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판박이 줄고 신인들도 햇빛, 거리 표정이 다양해졌다. 그리고 심사가 깐깐해지고 승인율이 떨어졌다. 신진작가 진입 신선한 작품이 늘었다. 과거에 몇몇 작가들이 시장을 장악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조형 쪽으로나 많이 이렇게 좋은 쪽으로 이렇게 변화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심도 있게 기획기사 두 번으로 시리즈로 싣겠다고 이렇게 실었습니다. 우리 그 사회적으로 그 문제가 된 그 인천국제공항 사태로 불거진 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논란과 관련돼서 오늘 국민일보는 굉장히 색다른 기사를 썼는데요. 그 인천국제공항과 다른 국립현대미술관 정규직 전환을 사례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국립현대미술관 전문 임기제 삼십칠 명이 결국 시험을 봐가지고 정기적으로 어, 해서 이거를 공채를 통해서 했다. 그래서 이건 하나의 좋은 선례로 이렇게 국립현대미술관 정규직 전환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매일경제의 새로운 그 매경춘추의 서울시립미술관 백지숙 관장이 여기 오피니언란에 이렇게 칼럼을 썼는데요. 과거로부터 우연히 배우기 해서 이 칼럼을 이렇게 지금 썼습니다. 한겨레신문 노용석 기자는 사진거장 민병헌 작가와의 일박 이일에서 이 백도시라는 이 기획기사인데요. 눈으로 찍어 마음에 담으라, 샤타는 누르고 해서 고군산군도 연작 탄생 현장을 같이 취재한 이 내용을 이렇게 전면기사로 실었습니다. 서울경제신문은 서경이 만난 사람 해가지고요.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김영준 원장을 크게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K콘텐츠 전략, 집단 소비보다 개인화한 수요에 맞춰 비대면 경제 확산 등 코로나로 달라진 환경 대응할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전면기사로 다뤘습니다.
전시하고 관련된 기사인데요. 학고재에서 열리고 있는 그 팔십 년대 민중미술 작가들을 되돌아보는 학고재 그림과 말 이공이공전, 그래서 서울경제 조상인 기자는 사회적 목소리 내는 미술의 과거와 현재에서 그 천구백팔십 년 현실과 발언 동인 신인목에 참여했었던 그때의 그 작가들의 그 작품들을 다시 지금 현재 시각에서 작품을 보고 있습니다. 같은 내용을 매일경제신문 전지현 기자는 학고재 그림과 말 이공이공전 팔십 년대 저항미술 주역들 다시 모였다. 아, 이 기사가 있고요. 그 밑에 기사로 어, 셀카 범람에도 초상화는, 초상화의 매력은 여전하다. 얼굴을 그리다 쓴 초상화가 정중원 씨. 이 얼굴을 그리다는 민음사에서 책이 나왔습니다. 그 기사를 이렇게 다뤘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온라인으로 오픈한 우리 파이프 화가라고 이렇게 별명이 붙었는데요. 파이프 화가 이승조 삼십 주기 전 원통 파이프로 변주한 이승조의 추상미학, 한국경제 서화동 기자가 이렇게 기사를 썼습니다. 중앙일보 이은주 기자는 그 돈화문로에 있는 남아갤러리의 그 여섯 작가의 그 기획전인데요. 사진 같은 그림, 그림 같은 사진, 요즘 주목받는 작가가 한자리에 모였다 해서 어 이번에 전시 시작한 Greenize Yourself, 그래서 이 전시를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오늘 헤럴드 경제 석간인데요. 여기에서는 그 익숙하거나 낯설거나 육이오 전쟁을 보는 두 시선에서 국립중앙박물관의 지키고 이어가다와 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열리는 낯선 전쟁, 이 육이오 전쟁을 다룬 이 두 개의 전시를 묶어서 이렇게 썼고요. 또 밑에는 그 미술동인 현실과 발언 사십 주년에 대한 이런 전시를 썼고요. 또 새로운 연재물인 것 같은데요. 컬처 아고라라에서 그 사비나 미술관 임영옥 관장이 코로나에 뺏긴 문화 향유권 이제는 다시 돌려줄게 라는 이런 글을 썼습니다.
어, 문화일보는 지금 그 국제갤러리 케이원에서 열리고 있는 최욱경 전시죠. 요절 작가 최욱경전 구상인 듯 추상인 듯 하이브리드 미에 빠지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에 오가며 작품 활동을 했다. 해서 그 문화일보의 새로 미술을 맡은 장재선 기자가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홍재천 그 설치미술 그 얘기를 썼습니다. 문화일보 그 오피니언란 오후 여담에는 그 김정호 논설 구문이 김보희 화업 오십 년, 그래서 지금 금호미술관에서 두 달간 열리고 있는 김보희 이 전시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 제주의 이국적인 풍경을 금호미술관 전관에서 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동아일보는 국보 보물이 고려대학교 도서관에 간 까닭은, 그래서 유족들이 기증하고 학교 매입을 통해서 문화재 열여섯 점 기증서 일만 권을 보유하게 됐다 해서 그 손효림 기자가 이렇게 기사를 썼습니다. 조선일보는 그 뉴스 속의 한국사 해가지고 국보 보물의 승격과 해제, 못난이 불상 은진미륵은 보물된 지 오십오 년이 지나서야 국보가 됐죠. 그래서 그 신문은 선생님에서 그 내용을 이렇게 다뤘습니다. 조선일보의 그 조영헌 살롱은 부암동에 새로 개관한 그 목인박물관이죠. 목인박물관에서 보는 북한산 풍경에서 그 김희강 관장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세계일보는 국립춘천박물관에 대한 전시물 교체 내용을 실었는데요. 돌아온 오백나한의 미소에 빠지다. 수장고 속의 이십여 점이 내일부터 공개된다 해서 세계일보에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서울경제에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고 있는 문화재의 뒤안길, 그래서 이번에는 불복장, 그래서 불상 안에 그 직물 등을 담아서 봉인하는 거, 이걸 우리가 이제 불복장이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이거는 불교판 타임 캡슐이다 해서 정창훈 국립문화재연구소 학예연구관이 그 내용을 썼습니다.
서울신문의 그 김봉열이 함께하는 건축 시간여행에서 구 서울 역사, 구, 구보시의 경성과 타자의 건축, 이 건물이 지금 문화역 서울 이팔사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서울신문은 건축에 대한 새로운 신간 세 권을 비중 있게 소개를 했는데요. 건축 감각의 기술, 공간서가에서 나온 전유창 교수의 책하고요. 또 아트북스에서 나온 집을 짓다 이 책하고요. 또 수류산방에서 나온 색, 채의 건축술, 건축술 해서 이 세 권의 책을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칠월호 도착한 미술 잡지를 소개하는데요. 아트인컬처 칠월호는 특집을 지금 소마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유인, 어, 요절 조각가죠. 유인 천구백오십육 년에서 구십구 년에 타계를 했고요. 해방과 부활에 대해 서사, 그리고 월도 나오는 코로나 시대의 베스트 전시 열네 개, 크리에이티브로는 엠엠이씨에이 국립현대미술관이죠. 소장품 다시 보기, 메모리얼은 이구열 근대미술사의 개척자에서 그 네 개의 큰 기사를 이렇게 비중 있게 다루었습니다. 유인씨 기사입니다. 퍼블릭아트 칠월호는 어, 특집이 한여름밤의 예술을 다루고 있고요. 특집은 한여름밤의 예술에서 고통과 영광이 교차하는 삶이라는 예술에 관해 영화 허남웅이 썼고요. 또 예술가의 맛있는 식탁, 음식, 술에 대해서 이미애 씨가 썼고요. 바보들의 이야기, 향기로운 꽃보다 진한 사랑, 정일주 씨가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특집으로 다뤘습니다. 어, 또 하나의 기사는 땅을 향하여 조금 더 농생태학과 예술, 이런 거를 특집 기사로 실었습니다. 이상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세요.